안녕하세요, 별빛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은 충남 당진의 석문면에 그 주거 목적으로 제작이 된 열두 평형 소형주택입니다. 그리고 기초하고 뭐 토목은 건축주분이 하셨고 저희는 주택만 완성이 된 건데, 보시면 현장 건축이다 보니까 처마를 좀 많이 뺐어요. 그래갖고 이 주택은 폭은 사천오백, 길이는 구 미터로 이제 제작이 된 거고, 이 대창 부분은 미러창이에요. 밖에서 안이 잘 안 보이는 창호고, 대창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이천으로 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예전에는 메탈 사이딩을 사용을 했는데, 이 건축물은 이게 고내시 합금 강판이라고 해서 그 내구성이 엄청 좋은 자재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 보면 이렇게 고리파인데 여기까지 꽉꽉 차서 폼이 싸져 있습니다. 연질 우레탄 폼이 다 싸져 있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방 창호예요. 이중 창호로 중부 일지역 단열 규정에 맞는 일 등급 창호로 제작이 됐고, 이쪽도 측면에 방 창호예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재밌는 공간이 숨어 있어요. 다락 공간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외부는 이렇게 됐고, 폭이 사천오백이다 보니까 이동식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큰 공간을 갖고 있죠. 그리고 처마 밑에 보면 물움통도 다 설치가 돼 있고요. 그 뒤쪽 보시면 뒤쪽에는 건축주님이 이제 시공을 할 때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저쪽 보시면은 원래는 저 창호가 이쪽에 설치가 될 건데, 보시면 이중창호로 해서 이렇게 설치가 될 거였어요. 좀 작은 거로. 근데 이쪽에 보시면 좀 왔다 갔다 하고 싶다고 해서 보-, 잘 보이지 않는 창호로 해가지고 시공을 해달라고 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거 보면 그냥 이거로만, 원래 다른 주택 같은 거 할 때는 합판에 그 위에 뭐 외장재를 붙이는데, 이 고내시 합금강판이 엄청 내구성이 좋아요. 그럼 저 고래도 다 폼이 싸져 있어요. 그래갖고 단열에도 좋고 방음에도 도움이 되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그리고 이쪽 면 보면 이쪽은 화장실 창호, 그리고 현장 건축이다 보니까 좀 차, 화장실도 좀 넓게 빠진 거죠. 그리고 측면은 똑같이 사천오백으로 돼 있고, 정면하고 측면은 실버톤으로 된 은색깔이고, 뒤쪽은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블랙 색상으로 외장재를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측면에서 보시면 용마루 부분이 사천이에요. 엄청 높죠. 그리고 어깨 부분을 삼천으로 제작을 해서 내부에서 보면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외부에서 봤을 때도 소형 주택이면서도 와, 좀 웅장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실물을 봤을 때 그렇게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내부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보시면 출입문 쪽에 롤방충망 기본으로 돼 있고요. 이쪽 보면 심-, 전실이 엄청 커요. 폭이 넓다 보니까. 그리고 이쪽은 보시면 신발장을 다 만들어 드린 거고, 가운데 수납장까지 해드린 거죠.
수납장 만들어 드렸고, 이쪽에는 열두 평이긴 한데 저희 거 전기 온수 보일러를 틀어놨어요. 설치를 이쪽에 했는데 이게 건축주분이 오전에 좀 틀어놨는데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밖에서 일 보시고 바로 화장실 쓸 수 있게 해서 해드린 건데 엄청 넓어요. 그리고 순간온수기를 외부로 빼주고 오십 리터로 설치를 해달라고 해서 원하시는 대로 해드렸고, 지붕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달라 해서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드린 겁니다. 엄청 넓어요. 이쪽 보면은 제가 서도 이만큼 돼요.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제작이 된 거죠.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게 삼연동 중문이 있어요. 엄청 크게 사이즈가 된 거죠. 그리고 화이트 색상으로 한 거고 깨끗하게 잘 마감이 됐습니다. 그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쪽 공간이 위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이 화장실 위쪽이 엄청 넓은 거죠. 그러니까 계절짐하고 이런 짐들을 다 넣으신다 그랬고, 계단은 건축주분이 알아서 쓰신다고 그래서 요대로 시공을 해드린 거고, 싱크대는 원하는 사이즈로, 그리고 후드로 해단다고 한다고 해서 후드 빼드린 거고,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이 있고 싱크볼도 커요. 이렇게 싱크볼을 원하셔서 해드린 거고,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듯이 이쪽 문으로 왔다 갔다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게 바뀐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린 겁니다. 폭이 넓다 보니까 내부 보면 엄청 넓어요. 그리고 보시면 내부 공간이 <clears throat> 용마루까지가 사천이고 어깨가 삼천인데 엄청 크죠. 그래갖고 공간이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앞에서 보면 거실창도 엄청 좋-, 넓게 보이죠. 또 이 재밌는 부분이 이쪽 방 안에 숨겨져 있어요. 방을 들어와 보시면 앞에는 환기창, 측면에도 환기창이 있고, 이쪽 바닥은 저희가 이제 저희만의 어떻게 된 특화된 자재잖아요. <clears throat> 맨 밑에 온수구들이 깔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일러 엑셀이 돌아간 다음에 맥반석 황토로 미장이 되고 나서 수맥 차단제가 깔리고, 이 친환경 에스피씨 돌마루 마감을 해요. 그러면은 물을 안 먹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시공이 된 겁니다. 그리고 재밌는 공간은 여기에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이 위에가 다락방이에요. 근데 이게 건축주님이 사다리를 사신다고 그래서 근데 해외에서 배송되는 관계로 아직 도착을 못해서 도착을 하면 시공을 해드릴 건데, 얘를 당기면 계단이 나와요. 그리고 올라가서 당기면 이렇게 마감이 되는 구조죠. 남자들만의 로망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감성적인 부분에서 도움에서 이쪽 위에서 주무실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제작이 되고, 방 사이즈라든지 뭐 구조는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제작이 돼서 완성이 된 집이고, 이거는 어제 마감이 된 집이에요. 앞쪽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실링팬은 건축주분이 구매를 하셔서 이쪽 갖다 주셔가지고 시공을 해드린 거예요. 저거를 뭐 옵션 뭐 이렇게 따로 하기가 좀 애매하기도 하고 해서 가져다 주시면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는 샘플이 없어요. 공장에. 공장에 오셔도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보시고 내가 원하는 거로 원하는 사이즈로 얘기를 해주시면 그대로 제작을 해드리고, 이 집에 대한 총 제작 비용은 부가세 포함해서 오천육백만 원에 제작이 돼서 완성이 된 겁니다. 끝으로 어쨌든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고 원하는 게 있으면, 어떤 분들은 도면도 많이 가지고 와요. 자기가 원하는 거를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서 본-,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걸 보고 견적을 내드리고 하니까 굳이 안 오셔도 돼요. 이분도 저도 건축주분을 얼굴을 못 보고 전화 계약을 해서 완성이 된 주택입니다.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 문의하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